저는 이제 이 방을 나서면 이제 델리를 떠납니다. 가방 다 샀습니다. 가방 다 샀고, 여기 있는 거는 요거는 배낭까지 안에 다 넣었습니다. 얼마나 먹을 걸 얼마나 가져왔는지 그거 다 먹고 나니까 배낭까지 들어갔습니다. 여기 지금 쪼개 남은 거 내 안 쓰는 거 밑에 있는 더 카페에 있는 직원들한테 가방 통째로 요거 드릴 겁니다. 소주도 조그만한 거 팩 2개 들어있습니다. 호텔 체크아웃을 하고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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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호텔 체크아웃을 하고, 더 커피에서 커피를 한 잔 마시고 무엇을 할까 하다가 1시간 동안 릭샤를 타기로 했습니다. 이거는 지금 아까 봤는 건 모르겠는데 빵하고 계란 과자인데 또 코너 플레이스입니다. 예.
Place. CP, CP.
I know, I know. I've been to.
No extra, no allowed. Extra, no entry.
Okay, okay, okay. Just look around. 야 아들한테 줘야 되겠습니다. You wait, sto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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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op. 야, go, go, go. 음식 다 줬습니다. 사람도 4명인데. 이거는 담배인가요? What is this? 어? Tobacco. 씹는 tobacco. Chewing tobacco. Tobacco. 예. 응?
Sada, sada, sada.
사닥?
Sada, come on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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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I don't smoke. 여기 하리 벼로그고 바로 그 옆에 더 카페 All is Well 호텔입니다. All is Well. 전부 다 여기 보면 껍데기는 다들 좋습니다.
저 카페입니다. 저 카페. <clears throat> 이제 저는 한국으로 돌아갑니다. 넬라라이 6일날 왔는데 21일 동안 여행을 다 끝내고 무사히 어쩌든 간에 다시 돌아올 마음은 없지만 인도 어쩌든 간에 잘 끝내고 돌아갑니다. 갑니다. 델리 면세점입니다.
손님 여러분, 우리 비행기는 인천.
인천공항 도착했습니다.
아, 진짜 자동 출입국 그걸 해놓으니까 노는 것도 막 바로 할 것도 없이 바로 그냥 나와버렸습니다. 우리 거 어딨노? K482 3번. 아, 짐 찾는 거 3번이네요. 자, 그만하겠습니다.